베리의 헬로 toy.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베리수첩 시간입니다. 이번 빠샤메카드의 제목은 나의 영웅 히어로드인데요. 히어로드는 누굴까요? <laughs> 그럼 베리랑 같이 리뷰를 보러 가기 전에 관람 포인트! 나의 소중한 장난감 샵 히어로드 샵 살아있다? 빠샤메카드 이번 화에서는 로보트 장난감들이 많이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로보트 중에 메카니멀이 숨어 있다고 해요. 우와, 신기하다. 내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 메카니멀이라면 정말 신기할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 친구들은 가장 아끼는 장난감이 뭐예요? 베리는 아무래도 에반? 에반을 제일 많이 봤기도 하고 가장 오랜 시간 같이 지냈던 친구니까 에반을 가장 아껴요. 우리 친구들은 가장 아끼는 장난감이 뭔가요? 댓글로 우리 친구들이 아끼는 장난감들을 써주세요. 그럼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싱싱!
지면 안 돼, 파워드래곤!
힘내, 에반!
우와, 경주로 배틀 훈련하는 거야?
동시에 결승선을 통과했어요.
내가 본 결과 둘이 동시에 도착했어.
이번에도 승부가 나지 않았네. 역시 파워드래곤이야.
다음번엔 내가 꼭 이기겠어, 에반.
다들 의욕이 넘치는데? 이제 곧 챔피언십이라는 게 느껴져.
배틀만 할 게 아니라 때론 이런 훈련도 좋은 것 같아. 물론 대회에선 절대 지지 않을 거지만.
그럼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누가 상대할 건가요?
그렇다면 내가...
어디? 잠깐 기다려. 파이어버드와 함께 달리는 건 바로 나라고. <laughs> 사랑의 경주 출발!
어? 저, 출발합니다!
어? 아, 그, 그쪽이 아니야, 파이어버드!
파이어버드! 전기 충격으로 또 고장났나?
뭐야, 파이어버드! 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너무하잖아, 진짜. 다른 건 그렇다 쳐도 사랑의 경주는 무슨... 어? 뭐, 뭐야, 이건!
파이어버드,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웬 로봇 장난감들이 여기에 있죠?
너희는 혹시 메카니멀?
뭐지?
어, 아니.
<laughs> 괜찮은 거야, 파이어버드, 에반?
다행이야, 파이어버드. 걱정했잖아.
어, 어, 어.
우와, 메카니멀이 이렇게나 많다니. 그럼 형들은 테이머구나. 어, 어, 어.
우와, 이게 전부 다 네 장난감이라고? 멋지다!
난 항상 이 로봇들과 배틀하면서 놀거든. 두두두.
베리도 그렇게 노는데.
그런데 로봇들이 하나같이 다 정교한데?
나도 아까는 진짜인 줄 알았어.
그러게, 당장이라도 움직일 것 같은데.
정말이지. 누가 만들었는지 훌륭하오.
모두 강해 보인다.
다들 왜 그렇게 로봇을 좋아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네.
왠지 질투나는데? 하지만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건 메카니멀이야.
메카니멀을?
응. 그래서 테이머인 형들이 무척 부러워. 이렇게 많은 메카니멀들과 친구잖아.
그럼 테이머가 되면 되잖아. 나도 파이어버드랑 만나서 테이머가 됐거든. 너도 메카니멀이 있으면 분명.
안 돼. 난 테이머가 되기 힘들어.
뭐?
하지만 배틀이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어. 이렇게 눈을 감으면 모두 강하고 멋진 모습으로 나와 함께 배틀을 해주거든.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건 바로 이 로봇이야. 엄청나게 멋지지 않아? 이 캐논포로 어떤 상대든 쾅 하고 날려버린다고. 쾅!
정말 장난감을 좋아하는 친구구나. 그런데 왜 테이머가 되지 못하지?
<laughs> 진짜 좋아하는구나. 응. 어, 어, 어. 메카니멀 반응이야.
뭐? 어디, 어디 봐봐.
이 장난감 설마 메카니멀?
어둡다더니 이런 곳에 메카니멀이 있네.
가만두지 않겠다. 어? 야!
근데 왜 변하지 않는 거지? 원래 바로 메카니멀로 변신해야 맞지 않아?
아, 이상하네. 고장이라도 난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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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민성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혹시 어디 탈난 거 아니야?
어, 찾았다. 저기에요. 민성아, 정신 차려. 민성아, 민성아.
어쨌든 발견해서 다행이야. 바로 병원으로 옮기자고.
네.
병원이라고?
어디 아픈 건가?
너희는 민성이의 친구들이니? 아픈 애를 병원에서 데리고 나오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미안한데 그 장난감 나중에 병원에 좀 갖다 주겠니? <clears throat> 부탁한다.
아, 네, 아, 알겠어요.
음, 걱정이군요.
민성아. 어? 방금 그 목소린...
음, 역시 수술을 서두르는 게 좋겠어. 지금 바로 가족한테 연락하세요.
알겠습니다.
음.
민성이는 아픈 친구라서 테이머가 될 수 없었구나.
여기서 접수해도 되나요? 음, 그랬구나. 민성이는 줄곧 입원해 있었단 말이지?
오늘은 마침 몸 상태가 좋아서 밖에 놀러 나갔던 모양이에요.
그야 가끔은 밖에서 햇볕도 쬐고 놀고 싶겠지.
하지만 이제 곧 수술을 해야 한다니. 나 같으면 무서워서 당장 도망쳤을 거야.
응?
공주의 곁엔 언제나 내가 있을 것이요.
민성아. 어, 그러고 보니 에반은 어딨지?
역시 메카니멀 레이더에 감지됐을 때도 이 아이에게서 떨어지고 싶지 않아서 메카니멀로 변신하지 않았던 거지? 안 그래, 히어로드?
오, 메카니멀이 맞았군!
시끄러운 녀석이군. 너의 테이머, 나찬이라고 했던가? 그 소년에겐 미안하지만 지금의 난 메카니멀이 아니다. 그저 평범한 장난감 로봇일 뿐이야.
우와! <laughs> 이거 정말 멋지다. <laughs> 진짜 굉장해. 우와! <laughs>
날 바라보던 민성이의 눈동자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 그 후로 민성이는 날 아주 소중하게 아껴줬지. 마치 가족처럼 말이야. 그러니까 난 민성이의 마음에 답해줘야 돼. 그게 나의 방식이다. 이제 곧 수술을 받아야 하는 민성이에겐 지금이 가장 중요한 때야.
메카니멀로 돌아가지 못해도?
그래, 메카니멀이 살아가는 방식과 거리가 멀어도 지금 내게 가장 소중한 건 민성이다.
감동적이야, 히어로드. 음.
이 아이가 지금 너에게 가장 소중하다고?
응, 나도 잘 부탁해, 에반.
찬이랑 나처럼 너희도.
알았으면 민성이가 깨기 전에 친구들한테 어서 돌아가.
어.
어.
자, 오늘 수술 힘내자꾸나, 민성아. 걱정 안 해도 돼. 수술은 반드시 성공할 테니까. 자, 이 선생님이랑 같이 병과 싸우는 거야.
민성아, 수술 잘 될 거야.
민성아, 역시 수술이 무서운 거야. 내가 민성이의 곁에 있어줘야 돼.
어. 고마워. 항상 내 곁에 있어줘서.
민성아.
하지만 사실은 너 메카니멀인 거지?
민성이, 너 다 알고 있었어?
그렇잖아, 히어로드.
민성아, 너 알고 있었어?
역시 그랬구나.
알았다. 얼마 전 에반과 내 얘기를 들었던 거지?
응. 하지만 사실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렇지 않을까 생각했었어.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래, 장난감 가게에서 처음 너를 봤을 때 가슴이 두근거렸거든. <laughs> 우와, <laughs> 이렇게 멋진데 분명 메카니멀일 거야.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언제나 상상 속에서 너와 배틀을 했었어. 나만의 메카니멀 배틀을.
민성아, 난...
그런데 왜 배틀을 하지 않아?
그, 그건...
혹시 너 배틀을 하는 게 무서워?
무섭냐고? 어쩌면 그럴지도 몰라. 무서워. 이 소중한 날들을 하루아침에 잃게 될까봐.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뭐?
나 수술 받는 게 너무나도 무서워.
민성아, 그럼 내가 네 곁에 있을게.
히어로드, 내 부탁 좀 들어줄 수 있어?
부탁?
지금쯤 민성이는 수술을 시작했을까?
분명 괜찮을 거야.
그래요. 민성이에겐 히어로드가 함께 있으니까요.
그래, 그럴 거야.
우린 기도하는 수밖에.
자, 그럼 슬슬 훈련을 시작하자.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 맞아. 어?
배틀이다! 나하고 배틀을 해줘!
갑자기 배틀이라니! 히어로드, 뭐가 잘못된 거야?
에? 네가 히어로드야?
그런데 왜 지금 여기에 있는 거예요? 민성이 곁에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배틀을 해달라니 무슨 소리야?
이건 민성이를 위한 배틀이야.
어? 민성이를 위한 배틀이라고?
그래, 맞아.
배틀을 해줘, 히어로드.
배틀을?
응. 네가 싸우고 있다고 생각하면 나도 무서운 걸 꼭 참고서 용감히 수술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민성아. 그러니까 나의 taming을 걸고 대결하자. 어, 나찬.
만약 찬이가 배틀에서 이기면 민성이한테서 히어로드를 빼앗아버리는 셈이 되잖아.
제발 부탁이야. 배틀해줘.
아, 어, 아무래도 그럴 순 없지. 그럼 일부러 져주는 게...
안 돼.
어, 에반.
그런 식으로 배틀을 한다면 가장 슬퍼할 사람은 바로 메카니멀을 좋아한다고 말한 민성일 거야.
그래, 알겠어. 에반. Set up! 메카드!
이렇게 해서 시작된 민성이를 위한 배틀! 우와, 히어로드 진짜 멋있다.
에반, 방심하지 마!
어, 알고 있어.
내가 먼저 공격하겠어.
에반!
이봐, 에반! 봐주고 있는 거야?
아직 멀었어.
내 방어막 미스릴 아머!
까지 끝쯤이야.
번개처럼 빠르게! 슈퍼 대쉬!
뭐지? 이럴 수가! 나보다 속도가 더 빠르다니!
속도뿐만이 아니야!
이겼다!
좋았어! 역시 에반이야!
승패는 났어. 아무래도 어빌리티가 없는 히어로드가 상당히 불리했을 테지.
힘을 내, 히어로드.
민성? 그래, 지금 이 순간에도 민성이는 온 힘을 다해 싸우고 있어. 난 지면 안 돼. 민성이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승리를 안겨줄 거야.
히어로드, 너도 힘내.
아니, 저건... 다들 빨리 어디든 숨어!
어, 알았어!
우와, 히어로드의 캐논포 위력이 대단한데요?
드디어 해치운 건가?
어, 에반!
에반?
엄청난 파괴력이에요!
에반, 괜찮은 거야?
괜찮아. 한 발만 더 늦게 숨었더라면 꼼짝없이 당했을 거야.
<laughs> 에반!
다행이다.
역시 에반이야.
아니, 그건 죄대사라고요.
정말로 대단한데, 에반. 하지만 이걸로 끝이다.
이번엔 쌍캐논포! 얘들아, 이번에도 조심해.
파이널 어빌리티! 얼음의 칼! 리자드 소드!
배틀 풀 영상은 리뷰 영상 뒤 최종 영상을 클릭 클릭! 베리의 빠샤메카드 사전 히어로드. 몸이 약한 민성이의 단짝, 장난감으로 둔갑해 있는 메카니멀. 민성이를 위해 메카니멀이란 사실을 숨긴 채 로보트 장난감으로 지내왔다. 쌍캐논포를 사용하며 정의를 위해 싸우는 슈퍼히어로다.
어색해 보이는 원인은 바로 램램이야.
누가 어떤 특성을 가졌든 메카니멀과 테이머의 우정은 변하지 않는다고.
램램은 원래 빌려온 메카니멀이잖아.
뭐 평생 헤어지는 것도 아니잖아. 자, 램램을 어서 돌려줘.
램램, 겨루고 싶다.
빠샤메카드 십구 화 블랙미러의 정예부대 도깨비단 등장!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